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소가 칼을 입에 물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검문소. 소가 가장 있고 싶어하는 곳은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우편함. 소가 힘이 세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세지. 소가 좋아하는 여행지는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우간다. 소가 가난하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우거지. 소가 죽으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다이소. 소가 커피를 마시면 다섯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에스프레소. 소가 서울로 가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설가. 소와 개가 부딪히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개팅. 소금에 절인 소는 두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염소. 소를 수출할 때 꼭 필요한 것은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비자. 소가 인사하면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Hello. 소가 바다에 못 들어가는 이유는 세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금물. 소 네 마리를 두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포. 소가 불에 타면 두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탄소. 소가 웃으면 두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미소. 소가 노래하면 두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
정답은 소송. 소 여러 마리가 노래하면 네 글자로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집단소송.